쓰리콤보.
회전 초밥 먹을래?
회전 초밥?
현재 형이 제일 좋아하는 게 회랑 초밥이야.
아, 갑자기 왜? 나 회야. 근데 왜 갑자기 회전 초밥이야?
회랑 밥. 근데 합쳐진 거 초밥.
어.
와우!
회전 초밥.
나 아니 근데 너 무한리필 이런 데 가야 돼.
좋아요?
회전 초밥을 간다니까.
나 감당 안 될걸?
회전 초밥.
아니 그니까 회전 초밥집인데 유료도 있고 그 저기 있잖아.
근데 양교가 형 조건을 걸었어.
뭐?
조금이라도 흘리면
아씨.
나는 그거 민폐라고 생각해가지고 반납에다가 가격도 형이 다 내야 돼.
반납.
할 수 있어?
저는 제가 흘릴 수 있는 거 <laughs> 잘 때 침이랑 밤에.
응, 알겠어.
오케이, 그럼 형 회전 초밥 먹을 준비하고 있어.
감사합니다.
회전 초밥 먹을래?
어, 네가 사는 거냐?
어, 내가 살게.
어, 그럼 난 다 먹지 뭐.
먹어?
근데 조건이 하나 있습니다.
응.
양교가 회전 초밥을 사는데 한 톨이라도 밥을 흘리면 안 되고 음식을 흘리면 안 돼요. 가능하시겠어요?
이 정도 미션은 가능하잖아.
아이씨,
그게 안 되면 오늘 초밥값을 그쪽에다 내는 거예요. 한 톨도 흘리면 안 돼. 약속할 수 있어?
컨트롤 왜 올려?
그러니까 그냥 젓가락으로 집어서 넣으면 되잖아, 맞지?
이거 입으로 그냥 넣으면 끝인데.
약속한 거예요.
예, 알겠습니다.
네.
대신 진짜 얘기했다. 부스러기 하나라도 떨어지면은 형이 다 내는 거야.
아, 얼굴 부스러뜨려 버릴 거 아니야.
<laughs>
멋진가?
피부에 부스럼밖에 없네.
조금만 기다려. 어?
가자.
자, 여러분들 지금 현재 형이랑 초록이 형한테 얘기해서 초밥을 시킨 상태예요. 회전 초밥집을 가는 줄 알고 있을 거예요. 하지만 회전 초밥이 아니에요. 회전 초밥은 바로
와, 초밥 맛있겠다.
자, 이렇게 해서 초밥을 못 먹으면 양교씨는 초밥값을 다시 받아내시면 됩니다.
안녕하십니까, 쓰리콤보입니다.
오늘은 완전히 무료로 플레이할 수 있고요. 무려 8천만 건 이상의 다운로드 수를 자랑하는 또 대박 게임을 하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RAID 섀도우 레전드.
레전드.
저희도 자주 하고 있는 이 게임은요, 그래픽이 아주 놀랍도록 현실적이라는 겁니다. 자, 이번에 레이드가 엄청난 업데이트를 통해 여러분들에게 어마어마한 선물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레이드가 파라마운트랑 협력한 최고의 콜라보!
그 이벤트는 바로 TMNT가 레이드에 등장했습니다. 여러분들 잘 아실 거예요. 바로 닌자 거북이.
레오나르도, 도나텔로, 라파엘, 미켈란젤로, 그리고
에이프릴 앤 슈레더와 함께 최고의 크로스오버 이벤트에 참여를 해보세요, 여러분들. 행사는 11월 13일에 종료되지만 챔피언들을 모으려면 10월 30일까지 시작을 꼭 하셔야 합니다.
또한 한정 이벤트와 이벤트 던전에서 슈레더에게 도전하여 아이템을 얻으시길 바랍니다.
단 기한 동안 7일간 접속을 하세요.
One week please.
일주일.
그리고 초보자든 시작하자마자 바로바로 에픽 챔피언 타고아르를 드립니다.
그리고 레벨 15에 도달하면 에픽 챔피언 페인을 획득할 수가 있습니다.
No pain, no gain.
신규 플레이어는 이 6개의 promo code 중 하나를 입력하여 원하는 레전더리 챔피언 하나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저희 링크나 화면의 QR코드로 다운로드하고 가입 후 48시간 동안만 유효하니까 여러분들 얼른 참여하세요.
자, 여러분 모두 다운받아가지고 우리 쓰리콤보와 함께 게임을 즐겨요.
클랜 검색창에서 쓰리콤보 THREECOMBO를 입력하면 여러분들 더욱더 게임하는 재미가 2배가 된다는 점.
쓰리콤보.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설명에 있는 더보기란 그리고 고정 링크를 통해서 여러분들 확인해 주시고 저는 지금 전장으로 출동하겠습니다.
전세계 최고의 게임 RAID.
섀도우 레전드!
와우!
야, 언제 갈 거야? 배고파. 어?
뭘?
이거 좋아. 추억 사준다며.
아, 좀만 기다려.
봐봐.
아우, 침이야. 좀만 기다리라니까.
먹자고 지금. 가자 빨리. 어디로 갈 건데?
조금만 기다려.
알려줘. 알려주면 내가 내비를 찍고 갈 거 아니야.
근데 분명히 얘기했어. 아무것도 떨어뜨리면 안 돼. 절대.
아, 뭘 떨어뜨리냐고.
부스러기 하나라도. 알았어?
가자 먹자고 빨리 가서. 빨리 가자고.
아, 내가 산다니까.
아 그러니까 살 거면 빨리 사라고 지금. 빨리 먹고
아, 알았어. 금방 해.
가자고!
금방 온다고! 아, 참 정말. 내가 산단 말이야 정말. 아, 그저 공짜면은 정말 정신 못 차리고.
가자니까? 가자고 야! 뚝배기 깨기 전에 가자고 지금.
아이고, 양교씨, 근데 회전 초밥이라고 안 했어요?
아유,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 미션이잖아요. <laughs> 자, 가자! 가자! 자, 가자!
왜 시켜? 나가서 먹자며.
자, 철욱이 형 일로 와주세요. 저 얼마 나왔어요, 양교씨 가격이?
아이씨, 회전초밥이 아니잖아.
48,000원이 나왔네요.
5만 원이죠, 5만 원.
5만원이 나왔고.
미션부터 말씀해 주세요.
자, 철욱씨한테 저희는 거짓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양교가 뭐라 했어요?
초밥 먹을래.
그 앞에 뭐라 했죠?
회전초밥.
예, 회전초밥이고요. 지금 여기가 회전초밥집이 아니라서 많이 당황하셨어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이제 양교씨가 여기에 상을 깔아줄 거고요.
회전.
제가 철욱씨 의자를 이렇게 회전시킬 겁니다.
아이씨.
이렇게 회전시킬 동안 또 안 흘리고.
야! 이게 뭔 회전초밥이야. 어지러운 초밥이지. 쌍놈의 새끼야.
자, 우선은 네,
초밥을 먹을 때는요, 손도 안 대고요. 오직 젓가락만 사용하시고요. 우리는 교양인이니까요. 그리고 여기 있는 그릇은 터치가 불가능합니다.
정확하게 젓가락으로 초밥만 집어야 되죠.
자, 준비하겠습니다.
아니 살살 돌려 돌릴 거면 나 지금 한 끼도 안 먹었어.
잠시만요. 이것만 좀 돌려볼게요.
아니 이게 무슨 회전초밥이야. 젓가락 이게 안 되는데 이 새끼야 이게. 야! 아, 어지러워 개.
자, 그러면 양교가 한 방향으로 돌리다가 나중에는 또 반대 방향으로 돌려주세요. 회전 초밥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입에 넣는 순간부터 시작할게요.
네, 준비. 자, 한 개는 입에 넣게 드릴게요.
와, 나 진짜.
준비,
아, 나 식은땀 나 어지러워 지금.
준비, 시작!
아 미친놈아, 회전초밥도 이렇게 빨리 안 돌아. 먹으라는 거야 말라는 거야. 아이 어지러운데. 아, 야.
자, 회전 초밥입니다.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양교가 이 초밥을 다 먹으면 자기가 사는 걸로 하고요.
잠깐 멈춰봐. 야, 잠깐 멈춰봐. 잠깐 멈춰봐. 젓가락 떨어졌어.
여기서 멈춥니다. 멈춰도.
아니 이게 어렵. 빨리 찍어야지.
하세요.
아, 어지러워. 야, 토할 것 같아.
하세요. 5만 원 나와요. 아, 알았어.
야, 좀만 천천히 돌려봐.
자, 그러면 양교 씨가 크레센도 전법으로 한번 부탁드려 볼게요. 자, 다시 한번 갑니다.
아, 회전이가 지금 속이 회전이 되니까 심할 것 같네.
자, 준비
와.
시작.
하나 흘렸어요. 봐드릴게요. 한번 봐드릴게요.
<laughs> 자, 한 번은 봐드립니다.
한번 봐드릴게요.
한 번은 봐드립니다.
아, 손 사용 허용.
아, 손 사용 허용해드릴게요. 준비
아니, 설마 내가 왜 이러고 있어야 되는데, 이 새끼야. 도라이 새끼야. 이 정신병자 새끼냐?
시작.
씨발 새끼 안 먹어. 와, 야, 속이 울렁거려서 못 먹어. 아.
자, 철욱이 형은
아니 이게 어렵나?
약속대로 5만원 당첨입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자, 현재씨
언제 가냐고!
아, 오셨네요.
지금 철욱이 형이 회전 초밥을 드셨고요.
어? 뭔 소리 하는 거야?
자리에 앉아주세요. 지금 초밥은 와 있거든요.
아니 회전초밥을 먹으러 가야.
그러니까 회전 초밥 먹을 거니까 우선 저기 의자에 앉으면 돼요.
회전초밥 어디 있는데?
자, 여기 있고요.
어디가? 이게 뭔데? 초밥이네?
네.
이게 무슨 회전초밥이야?
아, 저희는 거짓말 안 해요.
아니 이게 무슨 회전초밥이냐고.
자,
이게 뭔데?
됐어요.
지금 한 명 보시면 회전
아씨, 뭐 넣었지? 이 새끼 우액하잖아!
안 넣었어. 아, 지금 멀미나서 그래요.
그래 먹잖아요.
멀미.
아 무슨 멀미가 왜 나?
먹잖아요. 먹잖아요. 형 잠깐만.
회전 초밥 맞죠, 철욱이 형?
맞아요, 맞아요.
<laughs> 자, 철욱이 형, 형이 양교 씨에게 초밥 값을 내기 싫으면 이거 열심히 돌려주세요.
자, 철욱이 형.
이게
자, 그럼 봐드리겠습니다. 잠시만요. 철욱이 형 지금 진땀 나와요.
<laughs> 지금 멀미를 철욱이.
아 이게 뭔데요?
아니 지금 달팽이가 고장났어요 지금.
왜? 야, 너 땀을 왜 이렇게 흘려?
자, 그러면 철욱이 형이 해주세요.
그냥 먹으면 되잖아.
자, 할게요. 자, 예.
자, 한 개는 우선 맛보게 해드릴게요. 한 개 먹고 싶은 거 한 개 먹어보세요.
뭐 드시고 싶으세요?
와 나는 와 벌써 흥분. 나는 우선은 제일 맛없는 거부터 먹거든. 내가 별로 안 좋아하는 거 이런 거 먼저 먹는단 말이야 나는.
자, 이제 그만 드시고요. 시작하겠습니다. 회전 초밥 한 톨이라도 흘릴 시 양교 씨에게 초밥값 48,000원, 5만원 나왔으니까 지급이에요. 약속하셨죠?
이게 하나가 무슨 4만 8천 5만 원이야.
단체예요, 단체. 뭐든지 게임은.
오막하네.
뒤에 지금 엄청난 괴물 나왔어요 지금.
아
자, 젓가락 드세요.
젓가락은 드세요.
준비 시작.
지랄. 이거 먹으라고?
우와 우와 우와.
야, 이거 뭐야?
야, 두 명부터, 두 명부터, 두 명부터.
야, 왜 이렇게 잘 먹어? 이거 아니잖아.
야, 뭐야? 야, 뭐야? 야, 뭐야?
야!
야, 뭐야? 야, 뭐야? 야, 뭐야?
야, 이거 뭐야?
야, 뭐야?
야, 근데 확실히 능력돼지다, 진짜.
와!
와.
야, 생각지도 못했어.
야, 잘 먹는데?
이 형도 지금
아니, 이게 찍어가지고 와.
자기가 이렇게 잘 먹을 줄 몰랐어.
간장도 좀 갖다 주겠어요?
아니, 간장까지 찍어 먹는다고요?
아, 간장까지요?
야, 간장.
찍어서 먹으면 죄송하지만 제가 5만 원 드리겠습니다. 찍어서 먹으면 진짜. 아니, 왜냐면 이렇게 잘하는 사람 처음 봤어. 철우랑 놀랐어. 찍어 드세요.
와, 이건 멀미 안 하나 봐.
드시고 싶으시면.
아, 멀미해. 근데 먹는 게 더 우선이야, 나.
자, 준비. 시작.
아, 이거 너무 빠른데?
살살 할게, 살살.
<laughs> 우선 하나 집었어요. 분명히 집었어요.
야, 뭐야?
야, 뭐야!
이거 뭐야?
야, 뭐야! 야, 뭐야!
와.
야!
야!
야, 두 개씩은 먹네.
야, 그래도 능력 돼지다, 진짜로.
야, 진짜 능력 됐어.
야, 인정.
와, 나 깜짝 놀랐어. 와!
야, 들어가!
형 인정.
능력 돼지 리스펙.
너네 안 돼, 안 돼! 도망가, 빨리!
철우한테 한 번 더 기회를 준다면.
그래, 양계 우선은 철욱이 형 멀미나서 누워 있어야 될 것 같다는데.
철우형 괜찮아?
아, 진짜 나 숨 너무 안 돼.
괜찮아?
형,
미안해.
형 한숨 자고 좀 부탁할게.
회전이고 나발이고 지금 어지러우니까 꺼져.
쓰리콤보 구독과 좋아요.
쓰리콤보 구독과 좋아요.
쓰리콤보 구독과 좋아요.